목적을 가진 삶, 각양각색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우주, 각자가 갖고 있는 탤런트도 다양하지요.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는 탤런트가 없다고 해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향한 목적이 있고 그 사람에게 맞는 탤런트를 주셨죠. 반기문 씨 전 유엔 총장은 임기 때 그분과 얘기하던 시간에 본인은 유엔 총장이 되고자 고등학교 때부터 목표를 정하고 열심히 노력하여 결과를 얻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목표가 있기에 긴 세월 동안 노력해온 결과지요. 케네디 대통령은 연설 중에서 동양에는 위기라는 말이 있다. 그것은 위험과 기회가 같이 온다는 뜻을 말한다. 우리 모두는 방법은 몰라도 원하는 것을 자신은 알고 있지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목표를 만들고 그것을 시작할 때 두려움이 있는 것은 자연적 현상이나 그 두려움을 박차고 나갈 때야만이 목표의 문은 열리지요. 꿈을 이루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오직 하나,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라고 연금술사 작가 파울로 씨가 그의 책에 썼어요. 연금술사는 성경 다음으로 제일 많이 팔린 책이고 기네스북에도 올랐지요. 실패는 성공의 아버지라는 위로의 격언이 만인에 의해 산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니겠어요? 하나님도 노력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안 주세요. 물론 예외도 있지만은 흔한 사례는 아니지요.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십 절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새로운 목표가 도전을 실천할 때 위기를 얻고 가는 것이지요. 인간의 생명이 길어지고 이에 따르는 사회적인 문제, 할 일 없이 그냥 목적 없이 마지막을 기다리는 사람들, 자살률이 높아지는 것의 원인이라기도 하네요. 한국은 자살국이란 불명스러운 타이틀, 세계 일 위라고 하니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고 사는 노인들, 그래서 자식들이 부모가 빨리 돌아가시기를 원하는 현실에 참 안타까운 마음에 가슴이 아프지만 이 현실을 타인에게 돌리기보다 나이든 우리들이 해결해야 할 과제가 아닌가 싶네요. 위바다 도요 일본인 할머니 구십구 세의 늦가기 시인이 되었죠. 약해지지 마. 발매 육 개월 만에 칠십만 부를 돌파했고 굴곡진 인생 역정, 긍정의 힘으로 풀어 아주 작은 결심이 아흔두 살에 글쓰기 시작해서 그렇게 대박이 날 줄을 누가 알았을까요?
이바다 도요시 시 저금. 나 말이야, 사람들이 친절하게 대해주면 마음속에 저금해두고 있어. 외롭다고 느낄 때 그걸 꺼내 힘을 내는 거야. 당신도 지금부터 저금해봐. 연금보다 나을 테니까. 비밀. 나 말이야, 죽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몇 번이나 있었어. 그렇지만 시를 쓰면서 사람들에게 격려받으며 이제는 더 이상 우는 소리는 하지 않아. 아흔여덟 살에도 사랑은 한다고, 꿈도 꾼다고, 구름이라도 오르고 싶다고. 대단하시죠? 다른 시에서는 우리 인생은 늘 지금보다 낫더라 썼듯이 우리들에게도 늦지 않았구나 도전을 주며 신중히 생각해 볼 메시지를 받네요. 시골 마을 출신 안나 마리 로버슨은 그랜마 모세스로 더 알려진 미국의 국민화가지요. 일흔여섯 살 때부터 그림 그린 백일 세에 삼십 년간 천오백여 점의 작품을 남기고 그녀가 한 말은 인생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지요. 언제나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렇겠지만요. 한 번도 미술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이분은 팔십 세에 개인전을 열었죠. 와, 정말 멋있고 도전을 주네요. 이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늦가기 탤런트를 발견한 사람이 많죠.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에요. 오십 살에 오페라단에 들어가 활동을 하다 보니 영화배우가 되고 싶어 기도하기 시작했죠. 십오 년이란 긴 세월이 흐른 뒤에야 기도 응답이 왔어요. 예순다섯 살에 미국에서 배우 모델 생활을 시작하며 부수입을 좋은 일에 쓰니 신바람이 나더라고요. 내가 배우 생활 시작할 때까지 내가 그렇게 사람 웃기고 연기를 대중 앞에서 하는 탤런트가 있는 줄을 몰랐어요. 한 가지 더 확실한 것은, 체험한 것은 하나님께 구하면 주신다는 것이지요. 잘 알려진 성경 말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이제는 이 말씀이 나의 좌우명이 되었죠. 이 말씀으로 많은 혜택을 본 사람이 저예요. 리타이어한 사람들 그 후의 생활이 어떤가 연구 결과를 보면 뉴욕에서 오십 퍼센트 사람들이 이 년 안에 세상을 떠난대요. 그러나 retire 한 후에도 목적을 둔 삶을 가진 사람들은 예전에 누리지 못하던 새 삶을 즐기며 오래 산답니다.
지금 저의 주변에는 여러 지인들이 retire하고 그림 그리기, 평소에 좋아하던 악기를 다루며 피아노 레슨을 받기도 하고 노래를 배우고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곳에 봉사하네요. 음식을 만들어 거동할 불편을 이웃을 돕는 분이 자기는 탤런트가 그거래요. 노년을 멋있게 살고 있어요. 탤런트 하면 텔레비 연기자가 떠오르지만 예술 방면뿐 아니라 자신이 가진 은사를 발휘해서 남을 돕고 보람된 일을 하는 것, 이것이 목적 있는 삶이 아니겠어요? 힘내세요. 꿈 있는 곳에 길이 있답니다. 여러분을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